안녕하세요. 지상 최대의 미니쇼. 오늘은 유니크한 14K 클러치 귀걸이 4종을 소개합니다. 볼드한 귀걸이 자주 찾으시죠? 그런데 자주 하고 다니시나요? 결국 매일 하고 다니는 건 심플템이죠. 그래서 가지고 온 daily템 미니골드 14K 클러치 귀걸이. 행성을 닮은 독특한 디자인, 큐빅 컬러에 따라 square, round로 나뉩니다. 보기만 해도 청량하죠? 이 핫한 여름에 완전 딱이야 딱! 웨이브 라인이 들어간 독특한 디자인이에요. 이 디자인도 square, round로 나뉩니다. 이렇게 심플하면서도 존재감 있는 귀걸이 본 적 있으세요? 정가 49,800원에서 특별 할인된 가격 39,800원. 미니골드 클러치 귀걸이가 39,800원. 여러분, 이 특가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매일매일 티 안 나게 예뻐지세요.